자, 안녕하세요. 오늘 또 배달입니다. 짬뽕, 이거 오징어 해물짬뽕이라는데, 됐습니다. <laughs> 자, 술부터 하나 따라놓고요. 여기다가 술꾼 되겠습니다. 이것은 딱 한 잔만 하겠습니다. 우리 아들 거 뺏어 먹는 거예요. 오, 색깔 좋습니다. 이거 술이 뭐냐면은 오디랑 술이에요. 예. 또 이거 하고 이거 먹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여기서 한번 맛을 한번 볼까요? 맛이 어떤가? 자, 국물부터 한번 볼게요. 아, 맛은 좋습니다. 맛은 좋아요. 하나만 줘봐. Thank you. 이거 단무지. 네. 아우, 짜지 않고 참 좋네, 맛은. 네. 이것 바로 오징어라고 합니다. 짬뽕. 이거 오징어부터 하나 먹어볼게요. 부드러웠네, 부드러워. 단무지 딱 올려서. 우리 아들이 천천히 먹으라고, 천천히 먹으라고. 그래서 좀 천천히 먹겠습니다. 항시 먹으면은 너무 빨리 먹어가지고 씹지도 않고 넘어갈 때가 많거든요.
어디든. 아, 독하다. 독해. 독해요. 이 섭은 빙깡. 예전에 섭, <clears throat> 저 어렸을 때는요, 이거 어린 것보다도 성인 될 때, 그때 이거 포장마차에서 엄청나게 팔았습니다. 인기 좋았어요. 이게 까기가 힘들어서 그렇지, 그냥 까기는 것도 통 만들어서 그렇지, 맛은 진짜 맛있어요. 아니요, 우리 아들은 다른 거 먹습니다. 각자라고 그랬어요. 저만 먹는 거 아닙니다. 네. 자, 우리 집사람 것도 따로 있고, 다 따로 있습니다. 넣고, 오, 예, 이게 분명히 쭈꾸미인데, 베트남산일 겁니다. 우리나라 것은 이렇게 안 돼요. 큰 것도. 근데 여기는 다 이렇더라고. 이만하더라고. 자, 이것은 버섯입니다.
아, 그 홍합 낙지 짬뽕인데 낙지가 하나밖에 없다고 아빠가 전화를 해가지고 전화를
이걸 한 입에 먹어보겠습니다.
몇 조각 있는 것 같은데.
이게 <clears throat> 맛은 강하지는 않습니다. 강하지 않은데, 한번 줘봐. 강하진 않은데 맛은 괜찮네. 이게 뭐인데?
깐쇼새우.
깐새우. 나는 깐새우 이 맛이 뭐 유명한 요리 뭐 그런 줄 알았습니다. 근데 이게 그냥 새우를 껍데기를 까서 그래서 이게 깐새우라고 하는 겁니다. 깐새우. 다른 음식이 그 청요리가 약간의 그 화려한 게 이제 약간만 살짝 바꿔가지고 그런 게 많죠. 거의 똑같습니다. 그래서. 이거 뭔가?
유린기요.
유린지. 근데 새우가 엄청나게 커요. 이건 복분자는 조금 이렇게 맛은 있는데 너무 독해요. 레몬술. 술이 한 2% 정도 되네. 근데 저한테는 먹기 좋죠. 근데 취합니다. 아, 이게 부드럽지, 이게 부드러워. 근데 여러분들 배달 음식 먹는다고 뭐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, 저 매일같이 이렇게 배달 음식 시켜 먹지 않아요. 그리고 일단 만들어 먹는 것은 뭐 영양가도 있고 뭐 더 좋다고 하지만 이 음식도 그만한 값어치 합니다. 저희들이 만들려면은 돈 더 들어가요. 엄청 들어갑니다. 그래서 만들어 가지고 그 맛은 나지 않고 절대. 그래서 이렇게 시켜 먹는 거니까 뭐라고 하지 마세요.
이 먹방을 하다 보니까 맛이 없어도 맛을 표현을 해야 되고 그런 때가 많은데, 진짜 이건 맛있네요. 전 가본 데는 딱 맛없는 데는 딱 한 두 군데 있었어요. 사실은 그 분식점. 네, 분식점은 각자 맛 다 틀리더라고. 근데 분식점도 가격이 좋은 거 있죠. 가격이 좀 괜찮게 나가는 거, 그거는 진짜 맛있어요. 부인 식사하세요.
네.
아, 이게 맛이 강하지 않고 은근히 진짜 맛있습니다.
방송도 안 끝나고 나를 막 부르네.
어우, 아, 이거 뭐 방금 끊어마나 이거 뭐 저건데. 아우, 좋다. 저는 원래 술 먹을 때 이 맥주 같은 거 이런 거 먹질 않았어요, 전혀. 근데 제가 몸이 안 좋아서 뭐 수술하고 나서부터는 이런 음료수 같은 술, 아, 도수 약한 거, 그걸 좀 요즘 들어와서 먹었어요. 그전 뭐 한 3개월 전에도 그렇게 먹지 않은 것 같아요. 근데 이것도 취하네요. 어떤 사람은 막 그렇게 쉽게 뭐 안 취한다는데 전 취해요. 오, 진짜 맛있어요. 진짜 맛있어요. 근데 이게 짬뽕 한 그릇에 그 낙지 들어갔다 해가지고 통으로 들어간 줄 알고 나 그렇게 시켰는데 통으로 들어가지 않고 조각으로. 예, 그걸 보고 그렇게 나온다 생각하면 안 돼요. 다 그냥 뭐 약간의, 예, 약간의 그 뭐야 그 어폐 없는 말, 그런 말을 좀 많이 적어놓은 것 같더라고요. 근데 맛은 진짜 맛있네. 낙지는 우리나라 낙지는 아닌 것 같아요.
이건 나하고 우리 애들 먹는 것은 오늘 제가 쏘는 겁니다. 하긴 저는 뭐 해물도 좋지만 이런 야채 같은 게 들어간 걸 더 좋아해요. 딱 그래서 오늘 그 짜장면 먹방 할까 뭘까 했는데, 그래도 이게 좀 저번에 짜장면은 그 한 거 있고 또 내보낸 것도 있고 지금 저장하는 것도 있어요. 근데 이 짬뽕 먹은 것을 내가 지금 별로 안 했거든요. 새우 아니 저기 뭐야 그 꽃게. 근데 이게 살이 아우 들었네. 살 들었어요. 자, 안 들은 줄 알았더니 들었습니다. 뻥개인 줄 알았더니 아니에요. 근데 저는 원래 이게 다 씹어서 먹어요. 뻥게 맞습니다. 아닌데?
제일 이렇게 이 거의 게는 맛이 없어. 짜. 그 심카. 아, 이렇게 넣고. 그래서 먼저 이거. 어우, 이거 <clears throat> 월남고추 매워, 매워, 매워. 이거 먹으면 안 돼요. 큰일 나요. 옛날엔 전 먹었습니다, 이거. 브로콜리. 음식이 부족하냐? 아니고, <laughs> 이름이 브로콜리입니다. 다 먹었어요. 아, 잠깐만. 저만 먹어서 미안합니다. 자, 이 나머지 음식은 천천히 오래오래 씹어서 또 먹겠습니다. 면은 다 먹었어요. 예. 감사합니다.